나라는 누가 지키는가? 총과 미사일인가? 아니면 그 총을 들 사람들인가? 이러한 물음은 우크라이나 국방부의 발언에서 시작된 긴급한 질문입니다. 자국의 탈영병 수가 20만 명, 병역 기피자는 200만 명에 달한다는 사실은 전 세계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숫자는 단순히 통계를 넘어 전쟁 3년 차에 접어든 한 국가의 고통과 불안정을 반영합니다. 이는 국가의 붕괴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2022년 2월 러시아의 침공이 시작되자 우크라이나는 전 세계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국민들은 자발적으로 총을 들고 전선으로 향하며 이번 전쟁은 우리의 생존이다라는 강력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도시가 불타는 가운데서도 국민들의 의지는 쉽게 꺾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쟁의 상황은 빠르게 변해갔고 단기전이 아닌 장기전으로 접어들면서 국민들 사이에 피로감이 쌓여갔습니다. 전쟁이 1년을 넘기면서 전선은 고착화되었고 병사들은 몇 달씩 집에 돌아가지 못한 채 끝없는 포격 속에서 싸워야 했습니다. 처음에 조국을 위해라는 마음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싸움으로 변해가자 탈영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더 이상 겁쟁이가 아닙니다. 대다수는 지쳐버린 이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병역 기피자 200만 명은 더 심각한 문제를 시사합니다. 이들은 싸우지 않기로 선택한 사람들로 다양한 이유로 전쟁에 참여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국가의 명분이 개인의 삶을 설득하지 못할 때 징병은 강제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징병 기준을 낮추고 단속을 강화하고 있지만 사기가 없는 병력과 훈련 부족한 신병이 증가하는 현실입니다. 역사는 강제 동원의 역설을 말해줍니다. 베트남 전쟁 말기 미군은 세계 최강의 무기를 지녔으나 싸울 이유를 잃은 병사들은 전쟁을 끝낼 수 없었습니다. 전쟁은 총으로 시작되더라도 의지로 끝납니다. 미국과 나토가 무기를 지원하더라도 그 무기를 사용할 사람은 과연 충분할까요? 우크라이나의 현실은 이미 시작된 내부의 싸움입니다.